듣든지 아니하든지 오늘도 변함없이 삼 분 말씀 묵상 여섯 번째를 시작합니다. 사랑은 화를 내지 않습니다. 오 절 말씀에 성내다라는 의미로 번역된 헬라어 파룩시네타이는 다른 사람과 다투어 참지 못하고 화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영어에서 발작이나 감정의 폭발을 뜻하는 paroxysm이 이 단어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오 절에서 말씀하는 순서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왜 오 절 말씀에서 무례하지 말라는 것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화를 내지 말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누군가에게 무례함을 받지 않으면 화를 내지도 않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상식적인 사람은 아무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분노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무례함을 제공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분노하고 화를 내는 것입니다. 화를 내는 것도 분명한 잘못이지만 처음부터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무례함을 제공하는 것은 더 잘못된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무례함은 돌아보지도 않고 화를 내고 분노하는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자신에게 화를 낸 이유로 상대방의 행동에 괘씸함을 느낍니다. 물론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성품이지만 무례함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닙니다. 사람은 참는 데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아닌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거나 강요하지 마세요. 자신의 무례함을 합리화시키지 마세요. 누군가를 화내고 분노하게 했다면 그 사람의 분노를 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무례한 사람인지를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꼭 사과하세요. 만일 당신이 교회 안에서 누군가의 무례함을 통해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신다면 억지로 참지 마세요. 그렇다고 화를 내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정말 힘드시겠지만 그 분노를 최대한 참으시고 정중하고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당신은 지금 나에게 매우 무례합니다. 지금 당신의 무례한 행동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화를 내지 않고 오래 참음으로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맞지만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은 무례하지 않았습니다. 무례한 사람들에게 화를 내거나 분노하지 않고 단호하고 지혜롭고 당당하게 행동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화나게 한다면 화를 내지 마시고 예수님처럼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사랑은 떳떳하고 당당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화를 내지 않습니다.